저는 이 시간 한국교회 인물사 오십칠 권의 책을 저술하신 박용규 목사님의 지옥 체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목사님이 저술하신 책이 수십만 권 팔려서 그 돈으로 고등학교 셋을 설립했습니다. 교회도 오천 명의 교세로 부흥시켰고 사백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었고 아파트를 교회 옆에 건축하여 오십 세대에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당시 대통령이 문교부 장관을 추천하였으니 교만이 하늘을 찌르다가 하나님의 채찍을 맞고 죽음의 문턱에까지 갔다가 지옥 체험을 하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 오후 두 시 나는 고혈압으로 쓰러져 의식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도 살 가망이 없다 하여 십 일 만에 퇴원을 시켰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나의 몸은 얼음장같이 되고 심장이 멈추어 시체처럼 되었습니다. 식구들이 모여 임종 찬송을 부르고 급기야 아들은 졸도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시간에 나는 꿈을 꾸듯이 두 천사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한 천사는 주님 곁에서 심부름하는 천사라 하였고 한 천사는 나의 수호 천사라 하였습니다. 그들이 온 목적은 나에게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주님의 뜻이라 하였습니다. 두 천사는 가져온 옷을 입혀주었고 즉시 몸이 번개같이 하늘로 솟아올랐습니다. 이 분쯤 올라가니 지구가 축구공만하게 보였고 얼마 후 북극에 도달하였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천국 가는 황금길이 곱게 깔려 있어 그 위에 내려놓으니 저절로 천국을 향해 가게 되었습니다. 앞에는 수많은 흰옷 입은 무리가 가고 있었습니다. 천사 말하기를 저 사람들은 땅에서 예수를 잘 믿다 죽어서 천국 가는 영혼들이라 하였습니다. 수많은 별들을 지나서 천국별이 보이는데 천국문은 찬송을 불러야 열린다 하기에 찬송을 부르니 천국문이 열리고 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천국에 들어서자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땅의 사람 박목사야 원로에 수고했구나. 천국 지역 구경한 후에 땅에 내려가 열심히 전하여라. 천사 설명해 주기를 천국에 겨우 한 사람이 오면은 지옥에는 천 명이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지옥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오는데 예수 안 믿고 우상 숭배한 자들과 교회는 다녔지만 형식적으로 믿은 자와 정욕으로 살던 자들이 지옥 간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옥 유황의 불못은 수천 수만 개가 되는데 하나님 믿지 않고 교회에 핍박하던 자들이 들어가고 믿는 자들 중에도 세상 부귀 위해 믿음 버린 자들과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삼던 자들이 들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천사가 유황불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영혼들을 가리키며 말하기를 박 목사야, 불 속에서 아우성치는 영혼들 중에 혹시 아는 자가 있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름 있는 큰 교회, 교만한 목사와 교만한 장로, 스스로 잘난 집사 권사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곳에 가보니 뻘거벗은 몸으로 벌레들에게 고통당하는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천사 설명해 주기를 이들은 땅에서 온갖 더럽고 추한 일들을 행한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또 어느 곳에 가보니 시뻘겋게 달건 쇠 송곳으로 배꼽을 쑤시며 고통당하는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천사 설명하기를 이들은 땅에서 육체를 쾌락의 도구로 사용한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또 어느 곳에 가보니 입에는 칼을 물고 쇠 방맹이를 든 괴물에게 두들겨 맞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천사 설명하기를 이 사람들은 입으로 교회와 교인을 욕하고 주의 종들을 욕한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어느 곳에 가보니 온몸이 칼로 무를 베듯이 난자당하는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천사 설명하기를 이들은 땅에서 폭력으로 남의 돈과 목숨을 빼앗은 죄를 지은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또한 부하 직원들의 노동력을 착취한 부자들의 영혼들은 펄펄 끓는 가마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고 권력을 가지고 남을 희생시킨 독재자들의 영혼은 높은 곳에서 한없이 뛰어내리며 죽음의 고통을 맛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두 천사와 함께 타원형 비행체를 타고 천국으로 오르니 천국에는 마치 세상 도시들과 같은 주택들로 만들어진 도시가 있는가 하면 빌딩들로 이루어진 곳도 있었습니다. 어느 곳에 가보니 높은 빌딩들이 있기에 천사에게 누구가 사는 집이냐 물었더니 천사 대답하기를 미국의 전도왕 무디 목사의 집도 있고 한국의 전도왕인 최권능 목사의 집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나는 최 목사님의 집이 왜 이렇게 클까 궁금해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최 목사님에 대해서 직접 설명해 주기를 그가 구원한 사람이 일만 명이 넘고 일흔여덟 개 교회를 세웠고 새벽부터 밤까지 온 거리를 다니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외치며 오직 주의 일에 헌신하였기 때문에 그 상으로 큰 집에 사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의 천국 지옥 체험은 성경처럼 믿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참고하시면은 신앙에 많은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